예수님께서 부활하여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당부하신 부탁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우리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오직 아멘.
아멘.
무슨 말씀이세요? 좁게 말하면 복음을 전해라, 전도해라. 넓게 말하면 선교해라, 땅끝까지 이르러 선교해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을 떠나시면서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하신 명령, 부탁이십니다. 그것을 위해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신 겁니다. 우리가 지금 예수님께서 세우신 이 교회라는 곳에 다니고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세우신 이 교회의 본질이 여러분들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뭐든지 세워질 때 그 본질이 훼손되면 안 됩니다. 다른 건 다 바뀌어도 본질은 지켜야 돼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이 교회를 세우신 본질이 뭐예요? 첫째는 예배예요. 예배. 먼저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을 경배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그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와 그 복과 복음의 능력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교회의 본질은 예배고, 교회는 누가 뭐래도 예배가 살아있어야 됩니다. 교회에서는 살아있는 예배가 드려져야 돼요. 저는 우리 용인제일교회 성도님들에게 정말 정말 부탁드려요. 우리가 교회에서 봉사하는 것도 중요하고 헌신하는 것도 소중하고 무슨 사역을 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여러분들이 정말 놓치지 말아야 하고 지켜야 할 가장 중요한 건 다른 게 아니라 예배예요. 여러분, 예배가 무너지면 우리 신앙의 기본이 무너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예배는 생명과 같이 지켜야 돼요. 여러분, 반드시 예배를 통해 은혜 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예배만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통로요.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시고 복음의 능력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에서도 우리 예수님께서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시기 전에 그 앞에 무슨 전제가 깔려 있어요? 받으라는 전제가 깔려 있는 거야. 받으라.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받고 받아야 돼요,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그 성령이 언제 임하고 우리가 어떻게 권능을 받아요? 예배를 통해 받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 성령이 임하고 우리가 권능을 받게 되는 거예요. 이를 위해 우리 예수님이 교회를 세우신 거죠. 저는 우리 용인제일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 이 용인제일교회에서 드려지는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예배를 통해 우리가 은혜 받고, 예배를 통해 변화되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는 분으로 거듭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교회의 첫째 본질은 예배예요.
두 번째로요, 교회의 본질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는 것, 복음을 전하는 것, 전도, 선교예요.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해 우리에게 은혜를 주세요. 복을 주시고 복음의 능력을 부어주세요. 왜 그렇게 하실까요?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라고? 너만 좋으라고? 너만 복 받으라고 주신 걸까요? 아니에요. 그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 영혼을 살리고 생명을 구원하라고 우리에게 먼저 은혜도 주시고 복도 주시고 복음의 능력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의 본질은 이 예배를 통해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그것 가지고 세상에 나가 가정을 회복하고 영혼을 살리고 생명을 구원하는 그 일을 감당하는 것. 그게 교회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 시대 한국교회의 문제는 뭐예요? 이 본질을 점점 잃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일단 예배가 무너져가고 있어요. 성도들이 예배를 점점 기피해요. 그게 코로나를 거치면서 더 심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교회가 어느 순간부터 예배를 하나둘씩 점점 축소해버려요. 예전 한국교회는요, 거의 다 모든 교회가 주일 저녁 예배를 드렸어요. 아니면 오후에라도 예배를 한 번 더 드리는 교회들이 많았어요. 근데 요즘에는요, 주일 오전 한 번만 예배 드리는 교회가 훨씬 더 많아져요. 제가 그게 무조건 잘못되었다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왜 그렇게 되었냐를 보자는 거예요. 왜요? 교인들이 예배 안 오니까, 예배를 기피하니까. 예전에는 금요일 여러분 철야를 하면서 예배 드렸어요. 철야를 하면서. 여러분 지금 생각해보면 그걸 어떻게 했나 싶어요. 그렇잖아요. 사실 그때는요, 주일 오 일째 근무도 아니고 육 일째였어요. 토요일도 아이들 다 학교 나가고 직장 다, 다 다녔는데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요, 금요일에 철야하면서 기도했어요. 그런데 요즘은 오 일째 근무가 됐는데도 철야는커녕 금요 기도회도 안 하는 교회들이 많아져요. 왜 한국 교회가 어려워졌나? 저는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 교회의 본질, 이 예배가 무너졌기 때문이다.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여러분, 예배가 살아야 돼요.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예배에 예비하신 하나님의 은혜, 복음의 능력을 받아야 우리는 사, 살고 한국 교회가 살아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그 예배가 점점 죽어가는데, 여러분, 그 예배를 통해 우리가 능력을 받지 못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는데 한국 교회에 어떻게 전도 선교가 가능하겠냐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으로부터 은혜, 능력, 복을 받지 못하는데 우리가 뭘 전하고 뭘 나누고 뭘 할 수 있겠어요?
우리에게 성령이 임하고 우리가 능력, 권능을 받아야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죠. 그게 안 되는데 여러분 무슨 전도가 되고 선교가 되겠냐고요. 여러분 선교지에 가보면 그게 눈에 확실히 다 보여요. 여러분 선교지에 가보면 젊은 선교사들이 없어요. 아프리카 탄자니아에 가고 아프리카에 가보잖아요. 우리 용인제일교회에서 파송한 홍영기 선교사님, 김승효 선교사님이 제일 젊어요. 제일 젊습니다. 오십 대 선교사님들도 보기가 힘들어요. 대부분 육십 대 선교사님들이에요. 그 왜 그래요, 여러분? 한국교회가 예전에 살아있고 성령으로 충만할 때 파송되었던 그 선교사님들이 아직까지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흐름이 이어지지 않으니까 젊은 선교사들이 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만큼 한국교회뿐만 아니라 선교지도 늙어가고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한국교회의 악순환인 거예요. 예배가 무너지니 전도를 안 하고, 전도를 안 하니 사람들이 교회에 안 오고, 교회 사람들이 안 오니 예배가 더 세워지지 못하고, 예배를 통해 성령 받고 권능 받고 사명 받은 사람들이 없으니 땅끝까지 갈 사람들이 없고, 갈 사람이 없으니 선교를 못하고, 선교를 못하니 선교의 축복을 누리지 못하고, 이게 한국교회의 악순환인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한국교회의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야 돼요, 여러분. 저는 우리 용인제일교회가 이 한국교회의 악순환의 고리를 끊는 선봉에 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용인제일교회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부흥과 성장이 어렵다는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 용인제일교회에 얼마나 큰 은혜와 복을 주셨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많은 분들을 보내주셔서 이 예배 자리가 거의 꽉 차고 함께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특별히 우리 아이들 다음 세대들이 이렇게 많다는 게 얼마나 기쁘고 좋은 일입니까? 한국교회 주일학교가 문을 닫네, 청소년 청년들이 교회를 안 오고 교회를 떠나네 하는 이 한국교회 현실 가운데서 우리 용인제일교회는 얼마나 감사합니까? 얼마나 복됩니까? 얼마나 큰 은혜냐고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용인제일교회는 부한교회예요, 부한교회. 돈이 많아 부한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복이 많아 부하고 감사한 교회예요. 그렇게 성경의 모든 말씀이 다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지만 특별히 오늘 읽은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에게 주시는 특별한 하나님의 메시지라고 저는 확신해요. 지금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용인제일교회가 정말 놓치지 말고 붙들어야 하는 말씀이 오늘 말씀이에요.
우리 다시 한번 오늘 말씀 우리 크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복을 주셨어요. 부하게 하셨어요. 부흥하고 성장하게 하셨어요. 그런데 그게 뭐예요? 그게 우리에게 무슨 의미입니까? 이 많은 성도의 수, 이 넓은 교회 부지, 이 좋은 건물, 이게 뭐예요, 여러분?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주셨을까요? 오늘 말씀에 그 답이 있어요. 첫째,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마음을 높이지 말고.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이거 너희들이 잘해서, 너희들이 노력해서, 너희들이 애써서 된 거 아니다. 착각하지 마라. 교만하지 마라. 교만하지 말아야 돼요. 겸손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돼요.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두 번째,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여기서 정함이 없다는 건 뭔지 아십니까? 확실하지 않다. 명확하지 않다. 정해진 게 아니다. 이런 의미예요. 이거 확실하게 너희 거 아니야. 아직 너네 거라고 정해진 거 아니야. 너 그거 착각하지 마. 그냥 그거 너희에게 맡겨준 거야. 그거 나중에 다 사라질 거다. 그러니 네 거 아닌 그것에 너희 마음을 두지 마라. 셋째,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거 어디에 쓰라고 하시는지, 하나님이 어디에 쓰라고 하시는지, 어디에 사용하고 하시는지 하나님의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에 관심을 가지라는 거예요. 그거 생각하며 살아가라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쓰시라고 해요? 마지막으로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라. 하나님께서 주신 것 가지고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고 너그러운 삶을 살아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용인제일교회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대에 한국교회 가운데 왜 이 선교가 더 절실히 필요한지 아십니까? 한국교회 안에 지금 부흥하고 성장하는 교회가 그리 많지가 않아요. 선교할 만한 교회가 그리 많지 않습니다. 나누어 줄 만한 교회가 많지 않아요. 선교사를 파송할 만한 교회가 한국교회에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예전에 한국교회 많은 교회들이 한참 부흥하고 성장할 때는요, 많은 교회가 선교했어요. 선교사님도 엄청 많이 파송해서 미국 다음으로 선교사를 가장 많이 파송한 교회가 한국교회였어요. 단기 선교도, 단기 선교도 많이 가고 장단기 청년 선교사도 많이 보내고 후원도 많이 하고.
선교 한국을 하면 여러분 청년들이 바글바글 모였어요. 선교지에 교회도 짓고 학교도 짓고 많이 했어요. 그런데 한국 교회가 점점 어려워지면서 교회 자체가 서기 어려워진 교회들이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이렇게 부하게 하셨어요. 이렇게 성장하고 부흥하게 하셨어요. 그러면 누가 선교해야 됩니까? 그러면 누가 더 많이 선을 행하고 누가 더 많이 선한 사업을 하고 누가 더 많이 나누어줘야 합니까? 여러분? 우리 교회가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용인제일교회가 앞장서서 한국교회를 세우고 이끌어, 이끌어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 용인제일교회 오신 새가족분이 한 주는, 하루는 저에게 그러는 거예요. 아니, 이 교회는 뭐 그렇게 주시냐고. 새가족 등록하면 뭐 선물 세트 주시고 또 등반하면 상도 주고 성경책도 주시고 심방하면 시계도 주시고 뭐 그렇게 주시냐고. 아니, 제 맘 같아서는 더 드리고 싶어요. 정말 더 나누고 싶고 더 베풀고 싶어요. 교회는 그래야 돼요, 여러분. 너그러워야 돼요, 여러분. 나눠야 돼요. 그게 교회예요, 여러분. 오늘 저녁 제사십사 회 아프리카 드림 콘서트를 합니다. 벌써 아프리카 드림 콘서트가 마흔네 번째가 됐어요. 저는 아직도요, 제일 회 아프리카 드림 콘서트가 생각이 나요. 우리 교회가 마평동에 있을 때 겨우 몇십 명이 들어갈 수 있는 곳에서 아프리카의 꿈을 가지고 첫 콘서트를 시작했어요. 여러분, 첫 아프리카 드림 콘서트 사진을 한번 보세요. 저런 곳에서 했어요, 여러분. 보이세요, 여러분? 여러분, 지금 아프리카 드림 음악회에 비하면 많이 초라하죠? 왜 이렇게 촌스러워요, 제가 저렇게. 훨씬 젊었을 텐데, 십 년 전인데 어, 지금보다 훨씬 촌스러운 것 같아요. 사실 음악회가 아니라 뭐 동네 학예의 수준이었어요. 작지만 아무것도 아니고 별게 없었지만 우리 작은 힘이 모여서 아프리카 아이들을 살릴 수만 있다면, 그들에게 꿈을 심어줄 수만 있다면 뭐든지 우리가 좀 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우리 성도들이 함께 꿈꾸고 선교의 마음을 모아 이 선한 사업을 시작했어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도 우리 교회는 부한교회였어요. 돈이 많아서 부한교회가 아니라 마음이 부한교회, 꿈이 크고 부한교회가 우리 교회였어요. 그 꿈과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에 우리가 가진 물질과 마음과 헌신을 쏟았더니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여서 지금 아프리카 가운데 엄청난 놀라운 일들이 펼쳐지고 있어요. 우리 사진 한번 보자고요, 여러분. 그 척박한 땅이, 그 황무지와 같은 땅이 이렇게 변했어요, 여러분. 이런 아이들이 지금 세워지고 있어요, 여러분.
저는 제가 사실 제일 회 아프리카 드림 음악회를 콘서트를 시작할 당시에만 해도 그런 일들이 우리가 그들을 돕는 것이라고만 생각했어요. 그리고 우리가 가진 것들을 그들에게 주는 것이라고만 생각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게 아니에요. 이제와 돌아보면 우리가 더 큰 복, 더 큰 은혜를 받았어요. 우리가 사실 준 것보다도 훨씬 더 받은 게 많았어요. 여러분, 성경의 말씀은 하나도 거짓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 오늘 말씀 십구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맞아요. 이건 아프리카 아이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장래의 나, 우리를 위한 일이고 우리 자녀를 위해 좋은 터를 쌓는 일이고 참된 생명을 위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증거가 뭐예요? 바로 이 글로리 센터예요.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와 은혜로 물질로 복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 기뻐하시는 선한 일을 하고 선한 사업을 계획하고 나누어 주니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고 몇십 배 아니 몇백 배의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시고 우리를 여기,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거예요. 참된 생명의 의미를 알게 하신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지금 가진 거, 누리는 거, 소유하고 있는 거, 쌓은 거, 여러분 그것이 큰 것이든 작은, 작은 것이든 그거 여러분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맡기신 것임을 잊지 마세요. 그래서 우리는 교만하면 안 돼요. 교만하면 안 돼요, 여러분. 마음을 높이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 앞에 겸손하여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을, 것임을 잊지 말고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하신 일에 선한 사업에 쓰고 나누며 사는, 너그러이 사는 인생이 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여러분에게 손해인 것 처음에는 손해인 것처럼 처음에는 생각되어지고 내가 누구에게 주는 것이기에 사라지는 것 같고 없어지는 것 같지만 아니요, 아니요. 그것이 오히려 장래에 여러분들을 위한 것 일이고 여러분 삶과 가정과 자녀들을 위해 좋은 터를 쌓는 귀한 일인 거예요. 이번 주 프로야구 한국 시리즈가 끝났어요. 저는 한화 이글스가 우승하기를 바랬지만 올해 우승팀은 엘지 트윈스였습니다. 참고로 제가 제일 싫어하는 팀이 엘지예요. 저는 제일 싫어하는 게 엘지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두산 베어스 팬이거든요. 같은 서울 아래 두 머리가 있을 수 없는데 엘지 트윈스가 우승을 해서 제가 좀 배가 아파요. 화가 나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 야구를 조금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몇 년 전만 해도 엘지는요, 플레이오프도 못 올라가는 만년 하위팀이었어요. 두산 베어스가 매년 한국 시리즈 오르고 막 우승할 때 쳐다보는, 쳐다만 보는 팀이 엘지였어요. 그런데 그 팀에 차명석 단장이라는 선수 출신의 단장이 올 때부터 그 팀이 바뀌기 시작해요. 그런데 이 차명석 단장이 재작년 처음 엘지가 우승하고 엘지의 우승 비결을 이야기해요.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여러분? 이 영상을 한번 보세요.
제가 십구 년 우승이 되더라고요.
여러분, 이분이요, 운을 이야기하는 거 보니까 하나님 안 믿는 분 같아요. 교회 안 다닌 분 같아요. 그런데 그런 사람도 이걸 알아요. 이 세상 내 힘으로만 안 되는구나. 실력만으로 안 되는 게 있구나. 내 노력만으로 안 되는 거구나. 무슨 또 다른 힘이 필요한 거구나. 하나님 안 믿는 사람도 그걸 인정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말씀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세요. 아무리 똑똑해도, 아무리 너희들이 잘나도 부해도 교만하지 마라, 교만하지 마라. 너희 것 아닌 것에 마음을 두지 말고 하나님께 마음을 둬라. 그리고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라. 이것이 장래를 너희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얻게 하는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더더욱 선교를 해야 되는 거예요. 교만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일을 위해서, 선한 사업을 위해, 나누기 위해, 너그러운 사람이 되기 위해 우리는 우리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인 선교를 기쁘게 감당해야 돼요. 그러나 여러분, 그것이 주는 것만이 아니에요. 손해 나는 것만이 아니에요. 우리를 위한 일입니다. 미래를 위한 일이에요. 참된 생명을 얻는 것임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라요. 여러분, 이번 아프리카 드림음악회는요, 콘서트는 뜻깊은 의미가 있어요.
우리 교회가 세운 아이비 제일 유치원 초등학교가 주변에 너무 좋은 소문이 나서 지금 학생들이 밀려오고 있고 대기자가 줄을 섰어요. 우리 학교 들어오고 싶어도 들어오질 못해요. 우리가 더 받고 싶어도 받을 수가 없어요. 왜요? 교실이 너무 모자라요. 아이들이 이제 초등학교 칠 학년까지 다 채워지니까 아이들이 너무 많아져가지고요, 전교 학생들이 운동장 외에는 다 함께 모일 수 있는 마땅한 곳이 없어졌어요. 여러분 보세요. 아프리카 그 땡볕에 여러분 그 마당에 여러분 운동장에 아이들 세워놓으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거기서 교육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전교 학생들이 함께 모일 수 있는 그런 강당이 너무너무 필요해요. 그리고 여러분 주일 예배를 드리는 곳이 있는데 주일날 예배에 아이들이 너무, 주일학교 아이들이 너무 많이 와서 이제는 도저히 수용이 안 돼요. 감당이 안 돼요. 그래서 아프리카 드림이사회와 우리 용인제일교회 당회가 그곳에 그 아이들을 위한 교실과 체육관과 강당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기로 결의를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아프리카도 물가가 비싸더라고요. 여러분 그것도 여러분 선교사님을 통해 알아보니까 한 십억 정도 돼요. 십억 정도. 사실 우리 교회가요, 이렇게 성도도 많고 부지도 넓고 건물도 좋으니까 처음 우리 교회에 오신 분들은 아, 이 교회 정말 부하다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우리 교회에 오시는 새가족분들 제가 들으시면 무서워서 도망갈까 봐 제가 말을 안 한 거지, 우리 교회가 그 부한 교회가 아닙니다. 우리 교회 빚만 삼백오십억이에요. 여러분 자기가 갚을 거 아니라고 놀라지도 않으세요. 여러분 우리 교회 빚이 삼백오십억이에요. 여러분 그런 우리 교회가 그 십억을 그 빚 갚는 데 쓰지 않고 그 십억을 아프리카 아이들 돕는 데 쓴다? 어리석은 거죠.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사는 사람 없어요, 여러분. 근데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가 정말 마평동에 있을 때 화장실도 변변치 않고 엘리베이터도 없고 시설도 낙후되어서 우리 교회도 당장 건축이 필요했지만 그것보다도 아프리카 아이들을 위해 학교를 세우고 그들을 도왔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넓은 부지와 글로리 센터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어요, 여러분. 저는 이번에도 확신해요. 우리도 그렇게 넉넉하진 않지만 해결할 과제들이 있고 갚아야 할 빚이 있지만 하나님 말씀하시는 선한 일, 선한 사업, 나눈 일을 먼저 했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그 미래를, 미래에 행하실 그 일을 기대하며 소망해봐요. 소망해봐요. 반드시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좋은 것으로 분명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혹시 알아요, 여러분? 삼성 이재용 씨가 등록해가지고 삼백오십억 갚아줄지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인생 중에 하나가 나만 바라보는 인생이에요. 나만 바라보는 인생. 나의, 나에게만 주목하며 사는 인생. 내 문제에만 골몰하며 사는 인생이에요. 그런 인생은요, 그 삶의 보람이라고는 일도 찾을 수가 없어요. 나눔의 기쁨도 없고 사랑이라는 행복도 맛볼 수 없어요. 오직 불안과 염려와 근심과 걱정뿐의 인생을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제 나만 바라보는 근심과 염려와 두려움의 인생이 아니라 조금은 주변을 돌아보세요. 다른 이들을 돌아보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일을 행하고 선한 사업에 동참하고 나누며 사는 인생을 살아보세요. 그게 바로 선교예요. 그 선교의 귀한 일에 함께 해보세요. 반드시 여러분들이 그렇게 골몰하고 씨름했던 여러분의 삶의 문제는 어느 순간 문제가 아닌 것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반전이 여러분 삶 가운데 펼쳐져 있음을 여러분의 눈으로 반드시 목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만 바라보는 이 시대, 자기 문제에만 골몰하는 이 시대를 사는 우리들에게 더더욱 필요한 것이 바로 이 선교적 마인드, 선교적 자세예요. 세계적 기업 아마존의 제프 베조스가 발명과 방황이라는 책에서 그가 인재를 채용할 때, 고위 인재를 채용할 때 채용 철학이 있다고 얘기하면서 그 채용 철학을 밝혀요. 그 뭐라고 하냐면 용병이 아닌 선교사를 채용하라. 이건 뭐 선교사를 채용하는 게 아니라 선교사적 마인드를 가진 사람을 채용해야 된다는 거예요. 단순히 돈을 위해서만 일하는 사람보다 사명감을 가진 인재, 희생과 헌신으로 무장되어 일할 수 있는 인재가 조직을 살리고 조직을 세계화시킨다는 게 그의 주장이에요. 그러면 이것이 바로 이 시대에 우리가 더더욱 선교를 해야 할 또 다른 이유인 거예요. 저는 우리 용인제일교회가 이 한국교회를 되살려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기 문제에 매몰되고 힘들어하는 한국교회가 처한 이 악순환을 끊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과 능력을 가지고 이 세상에 나가 마음껏 하나님 기뻐하신 선한 일, 선한 사업, 나눔의 일들을 통해 한국교회 생태계를 다시 한번 아름답게 복원하고 우리 용인제일교회가 이 지역과 이 대한민국을 살리는 귀한 교회로 거듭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기 계신 귀한 성도님들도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에게 주어진 건강, 물질, 지식, 성공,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주신 귀한 선물로 여기시는 겸손함을 갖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겸손히 하나님이 주신 그 귀한 것들을 통해 선한 일들을 하며 너그러이 이 땅에 어렵고 힘든 자들과 함께 나누며 살아가는 그 귀한 모습, 그 귀한 모습, 그것이 바로 선교적 자세고, 그 선교적 자세로 살아가는 분들을 통해 이 땅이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살아있는 하나님 나라로 세워져, 세워져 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꾼으로 아름답게 세워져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용인제일교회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목사가 이렇게까지 설교를 했는데 오늘 저녁에 안 오시면, 여러분 함께 오셔서 그 귀한 음악의 향연에 함께 이 가을 저녁 즐거움을 누리셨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한 마음을 모아서 아프리카 아이들을 위해 기도하고 또 후원하고 협력하는 그 기쁨의 시간, 축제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